자, 안녕하십니까. 2020년 12월 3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맵은 비디오 재패치 맵이고요. 재패치 맵은 단점이 금이 3500에서 시작인데 여긴 3200이라는 거, 요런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 작은 영웅님은 흑마, 커피우유님은 해방입니다. 자, 도둑, 세기, 그리고 늑대인간 보고 있죠. 많이 하고 늑대인간. 해방할 때 하고는 싸울 때 이렇게 빌드를 짜는 게 좋습니다. 도둑 3, 예. 전사는 시작할 때 주는 전사로 정찰가고, 나머지 도둑들로 또 정찰가고, 그러면서 멀티를 먹었습니다. 경기시간 1분 45초 지나고 있습니다. 상에서는 바로 레벨업하고 있습니다. 흑마도 늑대인간을 뽑으면서 점을 모아서 두 번째 멀티 들어가겠죠. 전사는 돌아옵니다. 멀기 때문에 사이가 멀면 전사가 재미를 못 보죠. 자, 정령사 1.4. 그러면서 도둑도 주었습니다. 정령사가 도둑한테는 위험하거든요. 조심해야 됩니다. 두 번째 멀티 먹고 있는 흑마스파. 그러면서 늑대인간을 계속 뽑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, 함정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면서 진출하고 있는 해왕. 격투가 상당히 많네요. 로마수사 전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없나? 아, 이제 전직 누르셨네요. 자, 격투가 상당히 많아요. 거의 전사가 한 마리 밖에 없고 다 격투가입니다. 자, 멀티한 곳에서 멀 떨어지지 않게 안전하게 플레이하고 있는 카피우유님이십니다. 자, 일단 사자 나오고요.
바로 명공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전직하고 있을 것 같죠? 자, 일단 개미 보고 계십니다. 제 생각에는 전가를 한 마리, 전가를 한다. 거미를 한 마리 정도는 뽑아놓고 나머지를 뽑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격투가 5방 때리면 도둑이 죽네요. 그것도 물론 fire weapon 걸린 상태로. Dark weapon 걸린 개미는 또 처음 보네요. 진짜 이거 처음 보는 거죠? 아, 레벨 5 격투가 Dark weapon이 너무 지속시간이 짧다는 단점입니다. 한 마리도 안 걸렸네요. 자, 이렇게 보면 살짝 마나만 날아가는 꼴인데요. 자, 일단 면봉이 났습니다. Destroy Only가 좀 필요하지 않나. 너무 휘둘리는 것 같습니다. 인간 앞에. 자, 레벨업 많이 했어요. 덕분에 서로서로 레벨업 많이 했습니다. 와, 마니아가 엄청 많았네요. 이러니까 Destroy Only 걸어도 바로 풀리죠. 요마가 레벨 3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레벨 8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유인 시험 걸고 바로 빼는 모습이죠. 대도가 앞장서서 진출합니다. 자, 상당히 만회가 많은데요. 예, 레벨 6이 나온다는 것은 소환사, 아, 예, 떴네요, 이미. 제가 못 봤는데 소환사가 이미 떴습니다. 레벨 9짜리 명궁이기 때문에 뽑으면 바로 레벨 8짜리 공수 나오죠. 그렇죠, 명궁이, 아, 네, 영웅 명궁 죽었습니다. 레벨 8 공수이기 때문에 어차피 명궁은 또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명궁 전직하면 자연스럽게 또 레벨 7 공수가 나와서 명궁 양상은 됩니다. 유닛이 한번 올라갔다 나오네요. Zero 이용 한번 뿌립니다. 개인적으로 텔레포트 러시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도 생각이 드네요. 자, 잠깐한 기타는 다 밥입니다. GG 고생하셨습니다.